아이가 정면으로 누워 있으면 자, 편 상태에서 요쪽 위치, 자, 배꼽이 있어요. 배꼽이 있고 배꼽 옆으로 손 한 마디 정도, 요 정도를 딱 누른 상태에서 세 손가락으로 누를게요.
네. <laughs> 미안해.
아유, 요대로 할게요, 그냥.
한숨을 쉬었어요. 네.
다시 배꼽 위치 꼭 찾으세요.
네.
배꼽 위치 찾으셔가지고 손 한 마, 우리 요 검지 한 마디 정도, 한 마디 정도 옆으로, 어디 있어? 배꼽 어딘 여기 있다. 한 마디 정도 옆으로 와서 여기에서 조금 사선 아래쪽으로 이렇게 세 손가락 놓고 다리를 재활할 때 쓸 거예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굽히면서 장기 움직임을 느끼는 거거든요.
아, 음.
이렇게. 자, 우리 누구 먼저 한번 해볼까요? 우리 슬비님 오셔가지고, 자, 요 부분 세 손가락으로 한번 여기 눌러보세요.
저기 장요근인 거죠?
응. 배꼽에서 한마디 쭉.
그 정도를 세 손가락으로 제가 위치 바꿔드릴게요. 거기를 꽉 잡고 계세요. 잡고 계시고 제가 앞쪽에서 다리를 한번 움직여 드릴게요. 세 손가락 그냥 꾹 눌러. 이 손가락이 편하세요? 여기가? 이쪽이 더 편하지 않을까? 응, 그거 눌러봐. 여기서 안쪽으로.
아, 눌러도 돼요?
응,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 살짝 이 정도. 다리 움직임이 느껴지면 그게 장요근이에요.
안 느껴져요.
그럼 조금 더 누르세요.
어, 살짝 느껴져요.